안녕하세요. 진심카 차석진 팀장입니다. 저희 진심카는 일주일 타보고 구매 환불 가능한 서비스와 최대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보증 연장 가입 서비스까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팀장님, 팀장님.
네.
저 잠깐 촬영해야 되는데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어, 네네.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저희 이번에 K seven 이번에 하이브리드 차량 영상 올렸잖아요.
네. 팔렸어요?
아니요, 팔리진 않았어요.
아, 네. 근데 어떤 것들?
근데 <laughs> 영상 조회수가 꽤 잘 나와가지고 요즘 확실히 캐-, 그 하이브리드 차량이 인기가 많은 것 같거든요.
아, 네, 맞아요. 네네. 네네네.
하이브리드 차량 하나 소개 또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맞아요. 요즘에는 또 기름값이 특히 휘발유 차량이 많이 기름값이 올라가면서 불편한 것들은 사실입니다. 또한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는 인프라가 많이 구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불편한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이 인기가 많은 것 또한 마찬가지로 사실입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의 대표적인 자동차로 유명한 도요타 캠리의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차량의 자세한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요타의 캠리 이 점 오 하이브리드 모델, 등급은 엘이, 십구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주행, 누유와 누수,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장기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으로 시세 대비 저렴한 이천사백팔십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외관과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요타 캠리, 이 당시 나왔던 십구 년에 등록됐을 때 이 차량은 메인 색상으로 나온 색상이 이 색상입니다. 카메라에 비칠 때는 어떤 색상이 비칠지 모르겠지만 브라운 컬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을 정도로 타이어는 거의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고차다 보니까 중고차에 대한 휘기스나 이런 건 사실하게 있기는 하지만 그 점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타이어 상태는 아주 컨디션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도요타 캠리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관리하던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퀄리티가 좋다라는 장점도 있겠죠. 보시는 것처럼 쭉 내려오시면은 장기스들이야 짜잘하게 돌빵 이렇게 하나씩은 보이긴 하는데 아주 심한 건 아니니 그 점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썬팅도 마찬가지로 지금 울어있는 현상 아무것도 없이 연식에 비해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 실내외, 내외에서 볼 때나 밖에서 볼 때나 시트가 찢어져 있거나 기스나 있는 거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플라스틱류 같은 경우에도 기스가 나기 마련인데 이거 이 차 같은 경우에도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전 차부, 차주분께서 엄청나게 애정을 갖기고 그다음에 애정을 쏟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직접 차량을 봤을 때에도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 중인 차량이었습니다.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한동안은 타이어 교환할 일 없이 그냥 쭉 타고 다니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뒤에 오시면은 테일 램프 쪽 같은 경우에도 특히나 중고차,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제일 이제 눈여겨보셔야 되실 게 이제 램프 쪽 깨짐이나 기스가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되시는데, 대부분은 외관만 보고 이제 도장 상태만 보고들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가 깨져 있는지 혹여나 금이 가 있는 곳은 있는지 또 같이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공간도 꽤나 넓습니다. 넓고 높아요. 국산차 대비 국산차는 여기가 좀 많이 밑에가 올라와 있어서 생각보다 많은 짐은 그렇게 실으실 수가 없는데, 이 차량은 지금 높이만 해도 밑에 높이만 해도 이 정도 돼 있기 때문에 꽤나 많은 짐을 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거는 이제 순정 매트 그대로니까 이거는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그냥 가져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아까 본 것처럼 똑같이 컨디션 똑같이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쉽게도 해당 차량은 등급이 낮은 엘이 등급이다 보니까 시트는 가죽 시트가 아닌 직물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이제 아무래도 요즘 들어 트렌드는 가죽 시트가 무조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만 이때 당시에는 낮은 등급에는 직물 시트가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legroom도 넉넉하기 때문에 장거리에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신 것처럼 컵홀더 수납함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송풍구, 유에스비 시거잭. 그래도 직물 시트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가죽 시트는 시트 찢김이나 울림 이런 현상들이 많은데 해당 차량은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 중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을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요. 하이브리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연비도 연비지만 이런 정숙함이 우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세계 자동차 판매율 일 위 도요타, 전세계 판매율 일 위인 만큼 차량의 안전성과 주행감은 이미 증명된 브랜드로 실제로 유튜브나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만 봐도 잔고장 없이 튼튼한 차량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풀 하이브리드 기술력이 들어간 차량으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도요타만의 독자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작은 모터가 들어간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별도의 충전이 필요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다르게 회생제동이 통한 전기 배터리 충전으로 주행이 가능한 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그리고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운전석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앞뒤 크루즈 컨트롤 중에서 밑에 버튼은 차간, 아, 차선 이탈 방지, 차간거리 조절, 보시는 것처럼 이브이 모드라고 해서 한동안은 이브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배터리로만 쭉 가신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물론 악셀을 깊게 밟으시거나 이러면 당연히 모터 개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엔진 구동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나는 차량을 천천히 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브이 모드를 켜고서 많이 시내 주행을 많이 한다라고 하십니다. 아무래도 이브이 모드를 켜게 되면 좀, 조금 더 높은 연비를 보여줄 수 있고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스마트 버튼 하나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십이 볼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해당 차량은 에코 모드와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이 세 가지 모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팀장님, 근데 이 차량 하이브리드면은 연비 어느 정도 나오나요?
네, 네, 네네. 해당 차량의 공인 연비는 십팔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를, 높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지만 캠리의 오너의 후기를 이제 들어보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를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캠리 같은 경우는 해당 차량은 옵션을 포기하지만 대신에 이제 나는 주유비로, 유류비로 나는 조금 더 세이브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모델이고요. 장거리가 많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또 이제 시내 주행이 많지만 유류비가 조금 고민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가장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근데 다른 일본 차량들 보면은 대표적으로 막 실내가 너무 옛날 디자인이다, 좀 구식이다 이렇게 고집하는 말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근데 이 차량 보면은 저는 좀 옛날 디자인이라고 생각 안 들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지만 요즘 나오는 국산차 또는 수입차를 비교해 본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는 실내 디자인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이런 사이사이에도 ambient가 들어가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호, 호불호가 많기는 하지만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지문에 취약하다 보니까 이런 잦은 터치에도 지문이 많이 묻는다는 점 또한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요즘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는 디자인이 떨어진 건 사실이지만 이 당시 나왔을 때 차이를 보고 보자면은 그렇게 뒤떨어진 디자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 차량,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더욱더 다양한 차량들은 진심카 홈페이지에 찾아보실 수 있으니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